안녕하세요. 네오아카데미 하나히라입니다. 오늘은 캐릭터 선화까지 준비해 놓고요. 밑색 넣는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레이어 관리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밑색을 여러 개의 레이어를 사용해서 층층이 쌓아서 조금 채색에 편의성을 둘 수 있어요. 레이어를 사용하는 방법은 사람들마다 차이가 있지만 저는 이렇게 사용한다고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려요. 먼저 피부색부터 깔아 나갈게요. 잘 안 보이니까 약간 진하게 칠해줄게요. 피부색을 다 칠했으면 연한 컬러로 바꿔주겠습니다. 피부 레이어는 따로 놓고 머리카락 레이어를 추가해서 머리만 칠해줄게요.
머리가 끝났으니 옷을 칠해줄 건데요. 상의보다는 상의 아래로 하의가 들어가 있다는 느낌이 드니까 치마부터 칠해주도록 할게요. 치마를 쭉 채색한 뒤 치마를 칠할 때도 조금 편의를 더 두기 위해서 치마 안쪽 면과 바깥쪽 면을 나누도록 할게요. 치마 안쪽 면 레이어는 피부보다도 밑에 둘 거예요. 그 다음 상의를 칠해주겠습니다. 기본 베이스인 천들이 다 끝나면 그 위에 금속이나 리본 같은 것들, 그런 액세서리류를 따로 레이어를 추가해 옷 위쪽으로 올려주도록 할게요.
배경은 맨 밑에 넣어주고요. 어느 정도 밑색이 마무리되었는데요. 지금 레이어 창을 보면 맨 뒤쪽에 프릴, 치마 안쪽, 피부, 치마, 상의, 머리, 액세서리 이런 식으로 차례차례 색을 올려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층층이 색을 쌓아 놓으면요. 채색을 할 때 마스킹을 지정해서 혹은 클리핑 레이어로 지정해서 삐져나가지 않게 편하게 채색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치마에 파란색을 발라보면 다른 부분에는 영향을 주지 않고 치마에만 올라가지요. 머리도 마찬가지. 저는 레이어를 클리핑해서 채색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커다란 파츠를 먼저 하고 자잘한 것 순으로 혹은 재질이나 질감별로 그런 식으로 레이어를 구분해서 채색을 올려가 주시면 훨씬 더 유용하게 채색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더 빠른 채색 속도와 효율을 위해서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